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CarMacho입니다. 한 달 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렸네요. 자동차 리뷰라고 하긴 좀 그렇죠. 제가 하는 거는 이제 차주님들의 솔직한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자. 자, 오늘은 드디어 꿈을 이루신 분이 계십니다. 자, 앞전에 이제 악마의 Z가 그렇게 사고 싶으시다고 그렇게 말하고 말했는데 그 애니에 나오는 건 못 샀고요. 그건 더 이상 매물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못 샀지만 그래도 Z의 계승을 이어받은 그런 차량을 또 오늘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. 차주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번에 머스탱으로 인사드리고 세라토로 인사드리고 나올 때마다 ZZ 했던 차를 드디어 사가지고 또 영상을 찍습니다.
차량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 어우, 너무
뭐 솔직히 소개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뭐 처음 나온 후부터 지금 단종 때까지 디자인이나 뭐나 큰 차이점이 없이 계속 나와서 그냥 외관은 똑같은 370이고요. 연식은 10년식. 네, 여러저러 뭐 고질병도 있는 차라고는 하는데 솔직히 간단한 고질병들이고 만족감은 머스탱보다 더 좋습니다.
10년식. 배기량 차이가, 그럼 얘가 지금 370이면 3700cc.
3700.
그러면 5.0 탔을 때랑 뭐 이렇게 힘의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?
솔직히 초반은 얘가 더 빠른 느낌?
초반은 얘가 더 빠르고
아무래도 좀 가벼운 느낌이 있고 차체도 더 짧고 하다 보니까 민첩성 같은 것도 조금 더 있는 것 같고.
그 외에는 다른 거는 뭐 일단 실내가 좀 많이 좁다는 거.
아, 엄청 좁아요.
지금
타고 내리기 힘들고 허리는 더 아프고.
허리도 아프고.
아무래도 머스탱은 GT카 영향이 강했으니까.
그쵸, 아무래도. 근데 얘는 완전히 지금 어떻게 보면 스포츠카잖아요.
그쵸, 진짜 찐 스포츠카.
후륜에 짧은 휠베이스에 2인승이야.
2인승에.
그러니까 처음에 저도 차를 탔을 때 저는 시트가 있는 줄 알았어요. 흔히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뭐 1+1 시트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차 타고 뒤에 봤는데 <laughs> 이게 뒤에 의자가 없네요 라는 말을 했어요. 왜냐면 저는 항상 로드스터들만 없는 줄 알았는데 얘도 없더라고요. 그리고 실내를 보면은 역시 이제 차주님의 전매 특허인 어딜 가나 이제 알리발 이제 카플레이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게 달려 있고, 신기하게도 송풍구가 이쪽에 이렇게 도어 트림 쪽에 있네요. 오, 이거 약간 투카 감성인데 이 위치는 티브론 감성이고, 실내가 근데 되게 좁네요.
진짜 별거 없습니다.
지금 차주님 이렇게 우리는 자주 와서 그렇지만 영상 보면 되게 꽉 찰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도끼는 오토에 왜 수동이 아닌 거예요?
그렇죠. 수동은 일단 씨앗이 거의 없고,
그래도 뭐 변속 감이나 이런 건 뭐 아무래도 닛산이니까 빠릿빠릿할 것 같고.
그렇죠. 근데 뭐 타다 보니까 그냥 충분히 오토로도 재미는 충분히 있는 것 같고, 뭐 수동을 살려니 오리지널 출고 수동 같은 경우가 이제 스타트 가격이 거의 3천 가까이 되다 보니까 중고가 동년식 대비 비해서 이제 한 1,000만 원 정도가 비싸더라고요.
<laughs> 와.
그래도 고민은 안 했던 건 아닌데 아무래도 좀 현실적인 건 역시 오토가 답인 것 같아서 그냥 오토로.
그쵸. 오토가 아무래도 지금 굳이 하긴 저도 약간 그런 생각이긴 해요. 저도 뭐 근데 수동 swap을 하고 싶긴 하지만 저는 이제 미션이 뻗지 않는 이상 하려고 하는데 굳이 수동만 찾기에는 또 이제 양발 운전해야 되고 하니까 그게 싫으신 분들은 또 어쩔 수 없는 거고.
아프고
와, 근데 되게 하체가 조금 짱짱하다라고 해야 되나? 좀 많이 타이트해요. 노면을 하나 뭐 무슨 요철이 있든 턱이 있든
길을 잃고 다니죠.
길을 <laughs> 잃고 다니고 있어요. 그때 확실히 머스탱 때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감은 없고 뭔가 좀 타이트한데, 실내도 되게 단출해요. 원래 이 자리가 그냥 오디오 자리였던 거예요.
그렇죠. 여기는 원래 오디오 자리.
원래 오디오고. 신기하게 아니 수납함을 왜 여기다 뒀을까?
수납함은 원래 순정.
<laughs>
그러게요. 북미형은 뭐 내비게이션이 또 들어가긴 하던데, 근데 뭐 국내에서는 또 이렇게 수납함이 달려서 나왔는데, 네, 근데 또 여기다 7인치 내비를 매립한 사람도 많더라고요.
근데 왜 위에다 안 하시고 밑에다가?
7인치 마감재가 7인치밖에 안 나와서 얘는 또 2인치가 이거밖에 안 나오고, 그렇다고 안드로이드를 7인치를 달자니 너무 작고.
그쵸, 조금 옹졸한 느낌이 들죠. 그리고 위치가 이렇게 해서 게이지가 있네요. 하나는 뭐야, 유온 시계예요?
유온 배터리 시계. <laughs> 시계 나오고.
시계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아, 나오네.
진짜 쓸데없는. <laughs>
<laughs> 야, 저기에 다른 게이지라도 하나 딱 다 달아주면 참 이쁠 것 같은데.
사실 미션 온도나 이런 걸 달아줘야 더 이제 좋은데, 아무래도 차 자체가 열도 많고 풀업 튜닝을 필수로 하는 차다 보니까 차라리 그런 걸 달아주는 게 더 낫지 않나.
그쵸. 아, 그죠, 그죠. 그쵸. 아무래도 왜냐면 엔진은 큰데 차가 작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도 V6라는 엔진을 지금 차가 외판을 나중에 보여드릴 거지만 되게 작아요. 작은 차체에다가 그렇게 큰 엔진, 배기량이 높을수록 엔진은 커지니까.
그런 걸 넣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들 튜닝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다른 거는 개인 이런 3구 게이지들도 다 이제 운전자를 향해 있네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시안성도 확보가 되고, 계기판도 약간 이렇게 담아져 있는 것이 아니고 좀 튀어나와 있으니까 오토바이 계기판 같네요.
핸들 조정하면 얘도 같이 움직입니다.
<laughs> 계기판 벽에 붙어 있는 게 아니고, 자, 칼럼에 그냥 붙어 있구나.
그쵸.
와, 실내는 이렇게 요거는 전차주 에디션인가? 원래 순정으로 이렇게 나와요?
순정입니다.
스웨이드가 이렇게.
네네.
근데 차가
볼 게 없어요?
좀 타이트하다. 예전처럼 사출 버튼 이런 건 없으시죠? <laughs> 그런 스티커 튜닝은 안 하시고.
아, 예, 그런 건 없어요.
뒤에는 트렁크가 이렇게 바로 보이는데 큰 짐은 실지는 못하겠네요.
트렁크가 생각보다 엄청 작아서 딱히 뭘 싣고 다니거나 그러진 못해요. 정말 그냥 주말용
주말용. 주말에 그러면 자주 타십니까?
타려고 하죠. 아까우니까.
아까우니까 고급 휘발유 담고.
그쵸. 연비는 더 안 좋아졌고 기름은 더 더 들어가고.
<laughs> 그거 저번에 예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 끼 굶고 좋은 밥 먹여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얘는 한 두 끼 세 끼는 굶어야 좋은 밥을 넣어주니까.
<laughs> 머스탱 때보다 연비가 그렇게 안 좋은가요?
연비 자체는 비슷한 것 같은데 이제 머스탱은 일반유 MPI 엔진이었으니까 6세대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반유를 넣어도 됐었고, 일반유 넣었을 때 한 8만원 9만원 넣으면 가득이 찼어요.
네. 맞네.
얘는 근데 고급 휘발유에 넣고 가득 넣으면 한 13만원 뭐 이 정도까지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.
그쵸. 제주가 아무래도 고급유 휘발유가 조금 많이 비싸죠.
예, 200원 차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그렇게 담는데도 주행 가는 거리는 머스탱이랑 똑같아요.
와.
가득 넣어도 300km 정도. 물론 뭐 연비 운전 하시는 분들은 500km, 600km 탄다고는 하는데 아, 저는 못하겠더라고요.
<laughs>
예.
아니, 차는 머스탱보다도 작고 무게도 더 가벼울 거 아니에요.
그쵸. 그쵸.
들어가는 기름의 가격 차이가 솔직히 그냥 일반 분들한테는 200은 큰 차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데 연비가 더 안 좋다는 건 혹시 운전 스타일이
바뀌긴 했죠 아무래도. 예.
<laughs>
근데 이 차를 타면은
무조건 바뀌게 돼 있어요.
무조건 바뀌어야 정상입니다. 예, 왜냐면 그러려고 타던 차라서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.
그리고 이게 닛산계 과학인가요?
이 차를 타고 얌전히 운전할 생각이다? 다른 차를 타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.
아, 약간 이제 보여주기식보다는 운전의 재미를 위한 차다.
100%.
100%.
솔직히 머스탱 탈 때는 이 시선을 많이 받아요. 근데 이 차는 남자만 쳐다봅니다.
<laughs> 그쵸.
남자들의 차죠.
이거 완전.
그런 차를 할배 운전한다? 이거는 조금 안 맞죠.
역시.
VQ 엔진은 역시 downshift에서 맛이 오는 그런 엔진이기 때문에.
역시 이 VQ 엔진이 또 많이 유명하죠.
그렇죠.
많이 유명하고 심지어 뭐 싼 <laughs> 싼말한다. 저렴한 가격에 VQ의 감성을 느끼고 싶으면 이제 르노의 SM7도 <laughs> 거기에도 VQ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쨌든 명엔진이긴 해요.
그렇죠. 사실 VQ끼리 공유하는 게 있다 보니까 삼성 부품이랑 호환되는 게 좀 있습니다. 뭐 엔진 오일 필터, 뭐 휠 베어링, 뭐 등등 몇 개는 호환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뭐 오일 필터. 오.
저도 심지어 지금은 삼성 오일 필터 쓰고 있고,
아, 맞기만 하면 뭐.
예, 뭐 점화 플러그, 점화 플러그가 아니고 코일, 예, 코일은 호환이 된다 하더라고요.
코일? 코일. 오. 근데 그래도 꽤 많고 다양한 부속은 아니네요, 그래도.
아, 그렇죠.
예. 근데 그 정도만 해도 주요 부품이잖아요, 어쨌든.
예, 그렇죠. 사실 이제 정품으로 요번에 플러그 코일을 알았는데 정품 센터 가격이 총 100만 원 가까이?
네. 뭐?
100만 원 근처? 예, 플러그 코일 6개씩.
플러그 코일 6개씩.
근데 이제 삼성 쪽으로 혼합하면은 한 40에서 50 정도로 커버가 가능합니다.
와. 네. 오.
절반 가격으로 세이브가 되니까 사실 그런 거 자체가 이제 메리트가 있는 거죠.
그니까요. 그리고 요 차들도 혹시 애프터 제품들이 많이 나오나요? 그러니까 뭐 OEM 회사들이나 뭐 그런 거는 많이 안 나오고.
아, 국내엔 없고요.
국내엔 없고 다 해외.
이베이나 아니면 저 지원 파츠라고 해가지고 거기에는 애프터 파츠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
애프터 파츠를 나오고 그런 거만 애프터만 잘 나와도 유지보수하기에는 어려움이 없으니까. 그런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을 것 같은데, 뭐 저 같아도 만약에 그냥 VQ 엔진만 놓고 본다면 350, 370 큰 차이 없잖아요. 솔직히 디자인도 그렇고 그냥 헤드라이트 조그만 디자인 차이가 없는데 굳이 350보단 370을 선택하신 이유.
그쵸. 역시 차는 최신이 최고죠.
<laughs>
일단 간단한 그 소소한 그런 디자인이지만은 핸들 디자인도 350은 너무 T자 형식이고 얘도 뭐 T자긴 한데 그래도 뭔가 좀 신경 쓴 느낌? 예, 이런 게 있는데, 예, 그쵸.
뭔가 곡선이 들어가면서 신경을 좀 쓴 것 같고.
예. 걔는 그냥 T 딱 끝이라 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, 350 자체가 사실 이제 사면은 몇 달은 수리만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
오, 멀쩡한 차가 없군요.
그러다 보니까 그쵸. 아무리 뭐 단단한 일본 차다 하지만은
약간
조지는 차 앞에서는
일본계의 젠쿱이네요. 야, 이거 혹시 이 차량에 따로 뭐 튜닝 하신 건 없으신가요?
뭐 윙, 그다음
윙? 오, 저 뒤에 보이는 저 윙.
윙은 어뮤즈 윙이고요.
어미즈 윙.
범퍼, 뒷범퍼가 니스모 범퍼, 앞범퍼는 어뮤즈 범퍼로 하려고 하다가 뭐 자꾸 크랙 간다, 뭐 FRP다 보니까 뭐 그런 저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냥 순정 범퍼에 같은 재질인 프론트 립 이베이에서 샀고요.
네. Front lip. 오.
그렇게 해서 조금 외관은 그렇게 끝냈어요.
아, 외관은.
그 다음에 약간 좀 이런 걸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언더 네온
<laughs> 아, 이거 언더 네온 제가 촬영하기 전에 한번 봤는데, 아, 여러분 이거 진짜 최고입니다. 아, 깔롱 뒤집니다. 진짜 저희 어릴 때 시티레이서 했을 때 그 감성 그대로.
그대로 가져왔습니다.
아, 여기서 이 V6만에 주는 그 울림이 있잖아요. 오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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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. 아, 또 이 맛에 또 downshift 계속 한번 하시겠네요. <laughs>
안 할 때도 하게 되죠.
아, 그래도 그래도 머스탱 때보단 창문 열고 다닐만 하네요. 네, 자, 그러면 그게 제일 물어보고 싶다. 이 차가 어쨌든 계속 갈망하던 차잖아요.
그쵸.
막상 갖고 오시니까 어때요?
솔직히 처음에는 후회가 되긴 했어요.
아,
생각보다 너무 뭐가 없고 재미도 없고 그렇게 VQ VQ 하던데 생각보다 뭐 없는 것 같고. 근데 얘는 다른 차랑 반대예요. 다른 차 같은 경우에는 재미가 이렇게 쭉 높았다가 점점 떨어지지만은 얘는 반대로 점점 올라가요. 그래서 점점 이 만족도가 점점 올라가는 차.
아우, 참.
만족도가 점점 올라가는 차. 이야, 그러면 이 370에 대한 드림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흔히 영화의 영향이 좀 크죠. 예, 그게 패스트 앤 퓨리어스의 번외편인 도쿄 드리프트에서 이제 악역으로 나온 분이 이제 350Z 타면서 이제 370도 어쨌든 비슷한 맥락이기 때문에 좋아하실 분들이 많은데, 자, 이 370의 예비 오너들에게 하실 말씀이 혹시 있으시다면?
그렇죠. 도쿄 드리프트. 일단 디자인이 거의 똑같으니까 저는 솔직하게 최신 연식보다는 그냥 조금 더 저렴한 구형을 사서 수리하는 게 낫지 않나. 뭐 갤러리 가스켓이라는 그 고질병이 있긴 있지만은 사실 개선돼도 그게 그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냥 사와서 자기가 수리하는 게 제일 낫고, 뭐 쿨러도 그렇고 쿨러가 이제 엔진 오일 쿨러, 미션 오일 쿨러 이 두 가지가 필수 튜닝이에요. 갤러리 가스켓, 미션 쿨러, 오일 쿨러 세 가지 다 되어 있는 차를 사오면은 가장 베스트입니다.
그게 필수. 가장 베스트. 갤러리 가스켓은 생각해보니까 인피니티에도 그 이슈가 있더라고요.
예, 다 있습니다.
다 어째 똑같이 VQ 엔진을 쓰니까.
그쵸. 또 하나 좀 단점 생각난 건데 라이트가 진짜 어둡습니다.
<laughs> 이거, 야, 치명적인 단점인데요.
예, 머스탱 때도 어둡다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얘는 더한 것 같네요.
맞습니다.
예.
얼마나
거의 뭐 우리 1100도로 밤에 가면은 달이 안 떠 있는 밤도 있잖아요.
신봉사급인가요? 예. 그쵸.
거의 진짜 까먹는 데입니다.
그냥 앞에 틴팅이 검거나 그런 것 때문은 아닐까요?
아니,
그건 아니고. 이거 다른 이제 타시는 분들도 다 그 얘기를 하시죠.
다 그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제 튜닝 라이트를 쓰거나, 물론 구별은 안 되지만 모리모토 라이트라는 걸 쓰거나 아니면은 LED 변환 킷.
그죠.
지금 저도 그냥 다니다 도저히 안 돼서 LED 변환 키트을 했지만 그래도 그나마 운행이 가능한 수준이지 아직도 앞이 컴컴한 거는 똑같습니다.
그래도 어둡습니까? 이게 제일 단점이네요. 어떻게 보면 우리 차쟁이들 낮에 타는 시간보단 그래도 밤에 타는 시간이 더 많은데,
그죠.
이게 제일 치명적이에요. 다른 단점은 뭐 없나요? 어차피 뭐 일본 차니까 작은 거는 뭐 다 떠나서.
뭐 이 차를 사면서 단점을 논하면 안 되지만은 어쨌든 뒷시트가 없고 수납 공간이 없다는 거.
아,
요 수납함도 이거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은
제가 카메라를 떼서. 뭐야?
진짜 작습니다.
<laughs> 와, 그냥 주먹, 제 주먹 이 정도 두 개 들어가면 끝이네요.
핸드폰 안 들어갑니다. 지갑 안 들어갑니다.
와, 제가 갤럭시 S24 그 플러스인가 그건데 이거 어떻게 담아요? <laughs> 야, 수납 그러면은 다른 쪽 이런 수납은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.
작습니다.
아, 아니네. <laughs> 와, 그냥 진짜
그냥 모든 수납함이 다 작아요. 진짜 그냥
자동차라는 매개체에서 뭐 너희들 편의성이라고는 눈을 뜨고 찾아볼 수가 없는.
맞습니다.
자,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운전하시면 안 되는 거 알죠? <laughs> 아, 해안도로 경치 즐기는 건 좋지만 흐름을 한번 맞춰달라는 호소를 한번. <laughs> 논란되려나? <laughs> 근데 너무 좀 그래요 지금.
지금 속도 15km, 17km 왔다 갔다 합니다.
19, 자, 40km인데 뭐 안전하게 가면 좋은데, 아, 뭐 이렇게 가게들 본다고 19km, 20km 가면요.
이 정도면은 뛰어가는 게 더 빠릅니다.
예. 다들 좀 안전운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각설하고. 아, 그래도 이 컵홀더가 있네요.
컵홀더가 하나밖에 없어서 요게 그나마 370 카페에서 조금 인기 좋은 그 아이템.
아, 이게 팔걸이도 되고.
네. 컵홀더 일단 두 개가 되니까, 두 개가 플러스 되니까
<laughs> 요거 없으면 팔걸이도 없는 거예요, 그럼?
요게 없으면은 거의 뭐 없다 봐야죠.
어.
요게 있는 게 진짜 차이가 커요.
약간 그건데요, 그러면 두 손으로 똑바로 운전. <laughs> 어디에 한 손으로 깔로 움직이면서 가오다시 잡느니, 내 찬 두 손으로 움직여야 된다.
그렇죠.
그런 닛산의 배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? 아, 항상 제가 그 생각을 해요. 촬영을 다 한 다음에 왜 나는 꼭 엔딩 멘트를 다 까먹는 걸까 했는데 오늘 갑자기 생각났네요. 자, 그래서 차주님, 그래서 이 차 어떻습니까? 한 줄 평을 하신다면?
간단하게 얘기하면 기변병이 생각보다 늦게 올 것 같다? 왜냐면 제가 진짜 한 1년마다 차를 바꾸는 것 같아요. 1년에서 1년 반 정도면은 실증이 나서 차를 바꾸는 것 같은데, 물론 얘도 아직 지금 뭐 반년 정도 탔나? 뭐 그 정도밖에 안 타긴 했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기변 생각이 전혀 안 드는 차.
아, 기변 생각이 안 드는 차.
예. 아직 뭐 그런 말 하기엔 시기상조인 것 같긴 하지만
아직까지는 만족감을 주고 있다.
그쵸.
1년에 한 번씩 바꾸면 제 채널에도 1년에 한 번씩 바꾸는 분 계시거든요. 아직 기변에 대한 생각은 없지만 만약에 굳이 굳이 내가 기변을 해야겠다 해서 선택을 한다.
굳이
그 다음은 어떤 차로 가실지.
최근에 그 뚜따의 뽐뿌를 너무 많이 받아서 잠깐 미친 척하고 R8 V10 이 생각보다 저렴해요.
예.
네, 생각보다
V, 아니 V8이야? 아니면은 그냥 V10.
V10이죠. R8이.
아, 좋은데.
생각은 해봤지만, 예, 그래도 또 실용성이나 뭐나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굳이 간다면은 GTR.
에? 아, GTR.
근데 아직까지는 요 정도만 타도 충분할 것 같다.
아, 그쵸. 차는 또 본인이 즐겁게 타야 되기 때문에.
가장 부담 없이 타야 이게 스트레스가 풀리는 거지.
그치. 계속 탈 때마다 기름값에 뭐에 타게 되면 뭐 클러치 비용 뭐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다 보면은 차 못 타거든요.
기름값은 근데 얘도 뭐 만만치 않아가지고 <laughs> 어제 5만원 넣고 어제 밤에 5만원 다 썼습니다.
<laughs> 맞네. 아, 밤에요?
네, 밤에 한 3시간 4시간 타고 5만원 넣고 그냥 그대로 다 쓰고 집에 돌아왔죠.
5만원. <laughs> 야, 연비가 진짜 사악하네요.
이게, 예, 게이지가 엄청 작은 칸으로 돼 있긴 하지만은 한 15분 20분 타면은 한 칸씩 줄어들어요.
예. 어호호호호호. 오, 근데 지포만큼 먹는 건 지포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은데. 오, 또 이렇게 길 뚫리면 또 한번 달려줘야죠. 또 이제 차주임 차지. 오, 오, 오. 약간 그 카트 느낌인데요?
차가 조금 서스는 순정인데 머스탱 그 일체형보다 더 단단하다고 느껴지고, 예, 더 안정감 있고 좋더라고요.
저도 그 노면을 닳고 가니까, 그리고 휠베이스가 앞뒤로 짧으니까 그 카트장에서 카트 몰면은 그 차가 오, 아, 또 이 맛에.
그쵸.
이러니까 기름 다 쓰시는 거예요.
이렇게 1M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DS.
<laughs> 도대체 이거 꿀팁 맞나요?
이게 DS 모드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알아도 진입을 못하는 분이 많은데, 아까처럼 이렇게 치면서 이쪽 손으로 당기면은 진짜 거의 한두 방에 들어갑니다.
오, 아, 이게
이 기능을 약간 뭐 스포츠 모드라고는 하는데 그냥 달리다가 브레이크 밟으면은 알아서 다운 칩니다.
오.
아까 다운 친 소리 들렸죠?
네.
예.
이거 약간 가오용인데?
예, 약간 가오다시용.
<laughs> 근데 아까도 딱 주행하면서 몸이 확 쏠리더니 바로 downshift를 바로 쳐주네요.
숨겨진 기능.
숨겨진 기능인 건 맞죠? 뭐 버튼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
아유, 아닙니다. 예.
아니, <laughs> 기어봉을 두들기길래. <laughs> DS 모드. 뭐 어쨌든 스포츠 모드겠네요.
그쵸.
아, 얘는 그러면 따로 스포츠 모드 버튼이 없네요.
네, 따로 뭐 그런 버튼 없습니다. 버튼 그냥 VDC 끄는 거 하나 있네요.
VDC 끄는 거?
예.
역시 뭐 어쨌든 차주님이 만족하면 저희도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다음에 저 GTR 기변할 때 그때 뵙는 건가요? <laughs>
그랬으면 좋겠네요. 근데 이제 기변은 그만하고 싶네요. 나라에 돈을 너무 주고 있는 것 같아서.
또 이제 차 살 때마다 세금을 내야 되니까. 자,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랜만 한 달 만에 하니까 또 이 멘트도 좀 입에 안 붙네요. 여러분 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그럼 이만.